없어요? 다 왔어? 이 자리에도 앉는 사람 없죠?
이번 역은 뚝섬유원지, 뚝섬유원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나는 내일 집에 갔다가 아무튼 선생님 몇 시에 출발할 수 있어요?
또 애들이 오질 않습니다. 한 칸씩 떨어져서 앉아주세요. 한 칸씩 떨어져. 한 책상에 두 명씩 양쪽 끝에.
순서 상관이 없어요?
응, 그냥. 한 칸씩 떨어져서 앉을게.
분위기 있다. 음악실 같이 생겼어.
그래서 일단 선생님 이름 아는 사람 알아? 오, 온라인 클래스 좀 보긴 봤는데 <laughs> 네, 선생님 이름 뭔지 아는 사람?
몰라요.
왜 몰라? 온라인 클래스 할 때 했는데 내 얘기. 어? 땡! 땡! 선생님 온라인 클래스에서 그래도 수업을 하긴 했는데 왜 분명히 출석은 다 돼 있었는데 뭐죠? <laughs> 들은 거 맞지?
다 들었습니다.
들은 거 맞지?
불러주셨잖아요.
그치? 어, 들었네. 들었네. 어, 맞아. 들었네.
선생님 전공이 뭘까?
실용.
땡, 땡.
바이올린.
땡.
성악. 성악.
자, 그러면 선생님 전공은 뭘까?
피아노.
국악.
땡.
장. 가야금.
자.
음악교육과.
바이올린.
판소리?
피아노.
음악.
크게 말해야 들려.
음악.
판소리.
땡, 땡. 자.
장구.
꽹과리.
자, 땡, 땡.
소금.
오, 소금, 땡.
반소.
땡.
해금.
땡. 오, 굉장히 멀어지고 있어요. 땡.
바이올린.
아니, 이렇게 못 맞춘다고?
힌트.
땡. <laughs> 소리꾼. 오. 힌트? 일단 교무 선생님들도 다 못 맞췄어. 그렇게 안 생겼나 봐.
네.
뭘까?
드럼.
뭐라고? 맞아요. 성악이에요. 그리고 그거 쓰면서 또 같이 들어주세요. 이거 평가에 대한 얘기를 할 텐데, 평가는 우리는 중간 기말고사를 안 봐요. 그래서 수행평가 100%로 진행이 됩니다. 선생님은 진짜 음악으로 스트레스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 굳이 음악에서까지, 우리 안 그래도 스트레스 받는 게 많은데 굳이 이것도 부담을 주고 싶진 않고요. 그냥 음악은 그렇게 평가에 부담 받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평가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편안하게 쓰면서 들어주면 될 것 같아. 일단 수행평가 100%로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너네 중간고사 보고 할 때도 안 모자라? 남아? 중간고사 보고 할 때, 괜찮아? <laughs> 너무 갑자기 쓰러졌어. 괜찮아? 어디까지 얘기했지? 그러면 뭐 선생님이나 평가에 대해서 더 질문 있는 사람?
그 장르를 다루는 거예요?
응.
아니면 장르 안에 있는 한 가지 특정 곡을, 노래를?
한 가지 곡을. 응. 응.
그 노래를 못 부르면 그 채점 기준이 혼자서 앞에 나와서 불러요?
응. 일단 그치, 한 명씩 불러야지. 근데 MR 크게 틀어줄게. 나만 가까이 앉을게. <laughs> 근데 부담 안 가지.
앞에서 불러요?
앞에서 굳이 앞을 안 보고 불러도 되게 해줄게. 이쪽을 보고 부르든 <laughs> 뒤돌아 부르든.
시선이.
너네 이거 원래 온라인 계속됐으면 온라인으로 자기 얼굴 찍어서 올려야 될 뻔했어. <laughs> 그래서 내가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질문 없어요? 네, 그러면 그거 계속 쓰면서 들어주세요.
복수 전공 하면은 졸업할 때 더, 그러니까 들어야 되는 게 많아지는 거.
엄청 많지. 나는 남들 2배로 들었어. 그래가지고
근데 선생님 그 성악 하신다 하셨잖아요. 그럼 성악 곡 하나만 해주시면 안 돼요?
그거는 기회가 되면 언젠가.
클래식을 너네는 얼마나 좋아한다고 표현하면 이상한가? 좋아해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그럼 뭐 좋아해?
저요? 힙합 약간 신나는 댄스곡.
힙합, 댄스곡. 또 너는 요즘 애들은 아이돌은 누구 좋아해?
방탄소년단.
방탄이요? NCT 또? 선생님은 토트넘 팬이야. <laughs> 토트넘 팬인데 그 구장 바로 옆에 펍 알아요?
아, 리그는 아, 알아요.
펍 가면
한국에도 유명해요. 한국에도 있어요.
근데 그게 또 다르잖아. 그래도 EPL 그 바로 옆에서 구장 거기 옆에서 그 공기를 <laughs> 느끼고 거기에 우리 선생님한테는 다 그게 떠. 그 막 부적정 의심 수강자 이런 명단이 쫙 떠요. 그래서 뭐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수업을 듣는다. 부적정 의심 수강자 명단이 쫙 떠요, 선생님한테. 내가 창을 두 개를 띄워놨다. 지금 찔리는 사람들 몇 명 있죠? 창을 두 개를 띄워놨다. 혹은 매크로를 돌려서 시간을 당겼다.
시험 끝났습니다.
진짜 너는 오자마자 시험이네.
네.
힘들겠다.
네, 안 난 없는데? 아, 어차피 이번 시험 그렇게 엄청나게 잘 볼 생각이 없어서.
나도
기말부터 이제 올려놔요.
이번 시험은 잘 봐도
네.
와.
잠깐 뭐라고? 뭐라고요?
제 성함이 뭐시라? 뭐라고요?
너,
김은자
내가 이름 뭐야? 내가 기억해줄 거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앞에 여기 내고 가죠. 안녕. 거기 앞에.
아니, 애들이 막 고민을 막 애들 오냐고.
안녕. 오. 누구야?
쌤 예뻐요.
다 가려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 가렸는데? 고맙습니다.
저는 민영이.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일로 와. 아!
뭐더라? 무슨
아, 내가 까먹고 있었네.
나도 몰라.
많이
나.
왜 이름이 이상한
오늘은 1학년 첫 등교를 해서 수업을 해봤는데요. 그래도 확실히 좀 아직 애들이 애기 같고 되게 대답도 잘 해주고 3학년이랑은 분위기가 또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좋았어요. 그리고 활동지를 오늘은 준비를 했는데 그 활동지들의 애들이 좀 제가 기억할 수 있게 이것저것 좀 해가지고 애들에 대해서 알아야 수업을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애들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활동지를 해봤고요. 수업 끝나고도 저한테 와서 자기 이름 얘기해주면서 많이 어필도 하고 그래서 좀 더 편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